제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요, 쿼츠가 아홉 개나 있대? 아홉 개나 있더라고요. 어디다 쓰냐? <laughs> 어? Hey, come! 일로와. 와. 아! 죽었다. 잘 가라. <laughs> 오늘은 소피아를 살려, 살리고 배드엔딩까지 봅시다. 소피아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배드엔딩을 보면 소피아가 아주 즐거워하겠지? <laughs> 근데 이런 말하기엔 좀 제, 죄송한 말인데요. 소피아도 결국 장작이 됐네. 아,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아니 장, 장작이 됐다고요, 그냥. 그, 그냥 한 말입니다. 그, 그, 그냥, 그냥 한 말이에요. 그냥, 그냥 장작이 됐다고. 아니, 아니. 아니, 그, 아니, 그냥 장작이 됐다고요. 아니, 님들 멜리나 죽을 때는 뭐 아무 말도 안 하면서 소피아, 소피아 죽으면은 뭐, 내가 뭐 인성 쓰레기야? 그러면, 그러면? 안 돼!
I had a there's a reason, but if some in all on for one, it's not.
문 열어, 이씨. 나도 너랑 싸우기 싫어.
Thank you. It's not. I swear. Go on then.
이거 진짜 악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? 가장 기본으로 놓여지는 선택지가 금화 열매를 주지 않는다 였어야 해. 그런 스페이스바 연타하다가 딱, 딱 싸우게 되는 거지. 어, 그런 욕 개처먹고. <laughs> 욕 개처먹습니다. 어우. 아, 아, 이거, 이거 보이는 거에 비해 일찍 피해야 된다는 게, 존, 아니, 겁나 개빡치네. 아, 욕할 뻔했네. 아, 미안해요. 예, 미안해요. 아, 진짜. 아, 진짜 욕 나와요, 얘는. 아이씨. <laughs> 아, 아, 난 항상 마누스가 너무 싫어. 나는 마누스가 너무 싫었어. 나는 마누스가 너무 싫어. 나는 마누스가 너무 싫었어.
Dare you? You're just a puppet. Nothing more.
오케이, 죽을 뻔. 안 돼.
안 돼! 얘 초기 돌리고. 좋아요. 아, 이건 깬 거 아닌가? 이건 깬 거 아닌가? 이건 깬 거 아닌가? 어허. 아우! 깼음! 이십오 퍼센트! 이십오 퍼센트 남았어요. 깬 거 아님? 이십오 퍼센트 남았음. 나 벤 때리는 볼래. 제페토 할아버지한테 심장 줘야지. <laughs>
Finally feels like family. Thank you for it.
어, 다, 다 죽였네.
Hollow.
그냥.
Is this truly the future you wanted?